첫 소식입니다. 지난달 29일 발생한 P-3 해상 초계기 추락사고 이후 해군이 특별안전점검에 나섰습니다. 특히 해상작전 공백을 메우기 위해 미군 초계기를 지원받는 방안도 함께 추진됩니다. 송민화 기자입니다.
우리 군은 2일 현재 해군이 보유한 16대의 P-3 초계기 운항을 전면 중단하고 특별 안전점검에 들어갔습니다. P-3 초계기의 추락사고 원인 규명에 나선 해군은 지난달 31일 민관군 합동조사위원회를 구성해 조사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합동조사위는 해군 안전단장을 위원장으로 육해공군과 민간 전문업체 등이 위원단으로 구성됐고 전문적이고 객관적인 조사를 통해 사고 원인을 밝힌다는 각오입니다.
현재 기체 잔해, 음성 기록 녹음 장치, 사고 장면 CCTV 영상, 레이더 항적 및 통신 등 관제 기록, 기체 정비 이력, 관련자 및 목격자 조사 등을 다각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해군 초계기의 운항이 전면 중단됨에 따라 미군 초계기를 지원받는 방안이 우선 검토되고 있습니다. 적 함정과 잠수함 활동을 감시하는 해상 초계기는 해군에 반드시 필요한 전력인 만큼 즉시 활용 가능한 방법을 모색하겠다는 겁니다. 또 해군의 신형 해상 초계기인 P-8A 포세이돈도 다음 달 배치해 작전 공백을 메운다는 계획입니다.
인도 태평양사 미군 초계기의 지원에 대해서도 한미 군 당국이 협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해군이 전력화 중인 P-8 포세이돈도 7월에 작전 배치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해군은 함정과 해상 작전 헬기 등 대체 전력을 운용해 초계 활동을 강화하고 있다고 밝히고 현재는 해경 초계기의 지원을 받아 정보를 공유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KFN 뉴스 송민화입니다.